와슈어 언덕. 붉은 달. 붉은 달, 붉은 달. 그러면 지금 안 깬 게 저 호롱만? 아니야, 아니야. 어디야? 용과 이무기는 깼고 제드다리도 깼죠. 이것도 깼을 거야. 아라브 평야에 있는 짐승에 관한 고대 노래가 두 개의 창을 가진 짐승 그거일 거거든요. 사슴 타고 뛰어드는 거. 이것도 깼고, 겔드의 탑도 깼고, 코랄호 이게 뭔지 모르겠네. 번개 관련해서 깬 게 있었나? 코랄호? 코랄호, 호롱만 요거 두 개가 지금 잘 모르겠는데.
A few moments later.
문어 존나 많네? 소리만 들어도 짜증나. 씨발, 이거 진짜. 어이, 씨발. 옌병할로. 왜 이건 또 왜 안 열려? 꺼내야 돼? 뭐하냐? 아, 씨발, 붉은 달이야. <laughs> 지금 이걸로 날라왔더니 왜 붉은 달이냐? 아니, 진짜. 양코요? 했죠? 안 했으면은 지금 그 정도까지 못 나오지. 아, 진짜 개 너무하네. <laughs> 여기까지 겨우겨우 날라왔더니 바로 붉은 달 뜨네. 아, 진짜 이 새끼들. 아니, 뭐 일부러 그러는 건가? 아, 존나 진짜 이씨. 개억까야.
아, 현타 온다. <laughs> 오늘도 억까로 시작하고 억까로 끝나는 게임. 진짜 여러분들 혹시 그 젤다 하면서 우리만큼 억까 많이 당하는 그런 사람 본 적 있음? 궁금해서 그래 이제. <laughs> 이제 궁금할 지경이라서. <laughs> 요리는 내년에 하는 걸로. 못 봤죠? 왜 우리한테만 이럴까? <laughs> 왜 우리한테만 자꾸 이런 억까를. 아니 던져도 적당히 던져야지. 씨. 가면도 벗어야 되나? 그리고 이게 지금 여기로 다시 돌아온 것만 억까가 아니야. 방금 잡은 옥타들 또 잡아야 돼. <laughs> 씨박 새끼들 진짜. 어, 너 돌골렘이냐? 아유 씨발 뭐야, 뭔 점프야 이 미친. 아유 씨 깜짝 놀랐네. 어 뭐야, 뭐 이렇게 약해.
뭐야, 용 떴네? 뭐야, 저게 안 맞았어 또? 아, 이 씨발. 야, 보이는 데서 때려야 뭘 피하든가 할 거 아니야, 그래도. 아, 존나. 새끼들 보면 아주 그냥 양심이 없어. 에이, 꺼져. 이 씨발, 땅을 뚫고 와갖고 때리는 놈이 어딨어. 개양심 없는 새끼 진짜. 아! 내가 쟤랑 1대1을 떠본 적이 그냥 화살로 조진 거밖에 없긴 한데. 덤벼라 사이클롭스. 오, 존나 튼튼하네? 중신. 맞겠냐 임마? 어? 원래? 각도 왜 이렇게 높아? 뭐하냐? 그러는 거 아니야? 어휴 씨발 미친놈들.
リーバルトルネード、いつ でも OK だ。
화살이 없나? 아니 야, 이 갈비뼈를 던진다고? 씨발. 아이 왜 활을 못 쏘니? 어서 오세요. 아이 왜 안 내려가냐고. 이야. 어? 이야. <laughs> 아, 이 새끼 지가 알아서 도망가네? 어어? 어, 씨발. 내놔, 이 새끼야. 어? 아니, 씨.
<laughs> 아, 이거 존나 재밌다. <laughs> 쟤 존나 빨리 뛰어와. 씨발. 그냥 잡아버렸네. <laughs> 어디가? 이 새끼가. 야, 이건 아니지, 씨. 아니, 미친놈인가, 이거. 아이씨. 잠깐만. 아이, 개새끼 판정 뭐야, 이거. 에이, 개새끼야. 괜히 미퍼 빠졌네. 아이씨. 야, 어떡하냐? 잡아버렸는데?
おお。おお。おお。うん。
아까 그걸로 다시 가야 되나?
リーバルトルネード、いつでも OK だ。
<laughs> 시끄럽댄다, 야. <laughs> 가디언 일단 맞출 수만 있으면은 처리할 수는 있습니다. 고대병기 화살이 41발 있기 때문에. <laughs> 41발 있기 때문에 맞추기만 하면 가디언을 잡을 수는 있죠. <laughs> 물론 다른 방법도 있겠다만. 아, 젤다 무쌍에서도 나온다고?
엄마야, 이 지랄들 나셨네, 이 씨발. 야, 씨발, 이건 맞추고 지랄하고 자시고가 아니잖아! 엄마? 어이, 지랄하지 마세요, 씨발. 오, 지랄들 났다, 지랄들 났다. 야, 뛰어! 아유, 씨발. 아, 야, 씨발, 이거 맞추고 지랄하고. <laughs> 이거 맞추고 지랄하고 할 때 <laughs> 저기가 아니네. 아, 옌병. 고뇌병기 화살 41개. 전혀 쓸모 없었고요. <laughs>